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EBS 수능 특강 라이트 16강 게이트웨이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지역 네트워크라고 하는 것과 글로벌 네트워크, 그 범세계적인 네트워크의 차이점을 그냥 설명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원래 문제도 이렇게 요약 문제였기 때문에 예, 차이점에 대해서 좀 익숙하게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한번 가보죠. 일단 여기서 먼저 보시고 lie in, lie in이 어디 어디에 놓여 있다, 놓여 있다 이런 뜻이죠. 알아두시고 weakness of local network니까 지역 네트워크의 약점, 약점을 얘기하네요. 그렇죠? 약점이 어디 어디에 놓여 있다 이거죠. 예, 그러니까 이거는 쉽게 말해서 lies in은 그냥 is라고 보시면 돼요. 내용상. 약점은 뭐냐 하면 their self-containment예요. 이 contain이라는 단어를 좀 알아두실 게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포함시키다, 뭐 포함하다 이런 뜻이죠. 아니면 어떤 뭐 담다, 어떤 내용물을 담다 이렇게 알고 있죠. 예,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면 어딘가를 포함, 뭔가를 포함시키고 뭔가를 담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은 한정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contain이라는 단어는 제약하다, 한정하다, 아, 한정이죠. 이런 뜻이 있습니다. Contain이 제약, 한정 이런 뜻이 있다는 거. 그래서 self containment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틀 안에 갇혀 있다 이런 뜻이 된다는 거죠. 이해가시죠? 예, 그래서 지역의 네트워크라고 하는 것은 지역이니까 자기 안에만 갇혀 있는 거죠. 예, 왜냐하면 여기서 for는요, 접속사로 쓰여서 때문이다 이런 뜻이에요. since의 뜻입니다. They lack input as well as outreach요. Outreach라고 하는 것은 확장이고요. Input은 뭐죠? 투입. 뭐 쉽게 말하면 인풋과 아웃풋으로 볼 수가 있는 거죠. As well as는 뒤에가 A가 되고 앞에가 B가 되어서 A뿐만 아니라 B도 역시 이렇게 해석한다고 얘기했었죠. 예, 그래서 이 local 네트워크라고 하는 것의 약점은 뭐냐면 자신의 틀 안에 갇혀 있기 때문에 밖으로 나가는 것도 부족하고 안으로 들어오는 것도 부족하다. 아, 이렇게 보시면 폐쇄적인 거라고 좀 생각을 하면 되겠죠. 그죠? 예, 여기 부족하다. Lack은 아, for는 since, because의 뜻이라는 거 알아두시고 contain 알아두시고. 오케이. 자, 그래서 urban politics라고 하는 것은 도시 정책을 말하는 거죠. 예, 도시 정책의 classic study에서, 즉 전형적인 연구에서 허버트 간스라고 하는 사람은 that 이하를 발견했는데 Neighborhoods with the highest levels of solidarity 여기까지 끊어주시고요. 주어가 neighborhoods, 동사가 were able to 여기로 가주겠네요. 그쵸? 그 다음에 solidarity라고 하는 것은 결속력이란 뜻이죠. 결속력. solid라는 단어가 단단한, 뭐 고체 이런 뜻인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solidarity라고 하는 것은 결속력, 본드, 유대감, 뭐 이런 거죠. 본드 같은 거. 그렇죠? 여기에 가장 높은 수준을 가지고 있는 이웃들은, 그러니까 local network는 갇혀 있으니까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은 똘똘똘 뭉쳐 있을 거란 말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were unable to block unfavorable policies and programs for lack of ties to possible allies elsewhere in the city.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한글을 먼저 읽어볼게요. 가장 높은 수준의 결속력을 갖고 있는 지역은 그 도시의 다른 지역에 있는 잠재적인 협력자들과의 결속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게 무슨 말? 다른 지역에 있는 사람들과는 결속이 부족하다. 자기네들끼리만 똘똘 뭉쳐 있으니까. 그죠? 그래서 불리한 정책과 프로그램들을 흔히 저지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외부에서 뭔가 일어나는 일이 우리한테 불리하게 돌아갈 때 이것을 막기가 힘들다 이런 얘기죠. 그죠? 한번 해석을 해볼까요? 아주 높은 수준의 결속력을 갖고 있는 이 이웃들은 할 수가 없다. Unable to block. 막을 수가 없다죠. Unfavorable. 이건 불리한 거죠. 불리한 정책들과 프로그램들을 막을 수가 없다. 왜요? 여기서 for도 뭐뭐 때문에, lack of ties니까 여기서 말하는 tie도 결국에는 결속력을 말하는 거죠. 쉽게 결속력이라기보다는 연결고리? 그러니까 ties to possible allies가 되니까 ally라고 하는 것은 우리 동맹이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협력자라는 뜻이 되는 것이고 이 도시의 다른 곳에 있는 가능한 협력자들과의 어떤 결속력의 부족 때문에, for 때문에 자신들에게 불리한 그런 정책과 프로그램들을 막기가 힘들다 이런 얘기죠. 이해가죠? 그러니까 자기네들끼리는 tie가, 그러니까 solidarity가 엄청 강한데 외부와의 tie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ally도 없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자신들한테 불리하게 돌아가는 것들을 막기가 힘들다라는 거죠. 그래서 it was for the reason that, for the reason that 이거는 that을 좀 밑줄 쳐놓고요. That은 관계 부사로 쓰인 겁니다. Why예요, why. 혹은 for which로 바꿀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for이 빠지면 안 돼요. 아시겠죠? For which.
자, 그래서 <clears throat> it was the reason. it이 가리키는 것은 앞에 있는 문장의 내용. 자기네들끼리는 묶여 있지만 외부와의 결속이 부족한 것이 이유가 된다. 무슨 이유? 겐스는 아까 이 학자죠. 이 사람이 refer to them. 자, 요거는 숙어로 기억하세요. refer to A as B예요. A를 B라 부르다. 쉽게 말해서 call이에요, call. Call이나 아니면 consider 뭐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이 누구겠습니까? 이 지역 네트워크 안에 있는 사람들을 urban villagers라고, 도시의 촌사람들, villager는 여기서 촌사람들의 의미로 쓰였네요. 도시에 살기는 하지만 촌에 사는 것과 같으니까 도시의 촌사람들이라고 그렇게 불렀다 이거죠. 이해가시죠? 자, 여기까지는 이제 지역 네트워크. 자, 이제는 as the opposite of local network. 자, 이 문장에서 내용이 바뀌죠. 이제는 local과 반대로 이런 뜻이니까 여기가 삽입이나 순서 같은 문제의 단서로 나올 수 있겠죠. 이 문장이. 순서 기억하셔야 되겠고요. Cosmopolitan network. 이게 바로 범세계적인 네트워크가 되겠죠. 그죠? 글로벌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Global networks는 제공한다. Little solidarity. 자, little이라고 하는 것은 거의 없는 거죠. 오케이. 결속력이 거의 없다. 그쵸? 얘네들 너무 크니까. 그리고 have little capacity. 수용 능력도 되게 적다. 아, 무슨 능력이냐 하면 to comfort, sustain members요. comfort라고 하는 것은 약간 위로해주고, 그 다음에 sustain이라고 하는 것은 지탱하고, 예, 멤버들을 지탱해주고 위로해줄 수 있는 능력이 적다라는 거죠. 너무 크니까 하나하나 다 보긴 좀 힘들다 이런 얘기죠. 그죠? 자, 근데 장점이 있겠죠. 그런데 members, 멤버들은요, 이득을 본대요. From a constant flow of new information. 새로운 정보의 지속적인 흐름. 그러니까 새로운 정보를 지속적으로 받아볼 수 있고요. 그다음 from, 여기서 from은 요렇게 요렇게 병렬이겠네요. 그쵸? 그러니까 이득을 본다는 거죠. 이 뒤에도 이런 것으로부터 이득을 본다는 거죠. 뭐로부터요? The great reach of their influence. 그들의 영향력이 미치는 범위. Great reach, reach는 여기서 이 미치는 범위. 영향력이 미치는 큰 범위로부터 이득을 얻는다. 비록 even if it tends to be somewhat lacking in strength. 그 강도가, strength는 힘이죠. 그 힘이 좀 lacking, 부족하다. somewhat은 약간 다소 이런 뜻. 이 다소 힘이 부족한 경향이 있다 하더라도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정보가 너무 크니까, 너무 이 지역 사회가 너무 크니까요. 예, 범세계적인 거니까 정보가 이렇게 너무 많이 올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정보들이 갖고 있는 힘 자체는 조금 적을 수는 있어요. 그렇죠? 그렇지만 다양한 정보, 넓은 범위의 정보를 얻을 수 있다는 거죠. 됐죠? 예, 그다음.
Local 네트워크는 작다. 반대로 범세계적 네트워크는 크다. 이런 거 이제 단어 알아두셔야 되겠죠. 반대니까. 그죠? 그래서 thus, 그래서 while the urban villagers, 이 도시의 촌사람들이 lacked ties, 뭐죠? 이 결속력이 부족하긴 하지만, 결속력이라기보다는 뭐 연결고리가 부족하지만 even to their local city government, 그들의 지역 정부하고도, 그러니까 이렇게 정부가 있는데 얘네들은 여기에만 갇혀 사는 애들이니까, 그죠? 이 정부하고도의 결속력이 조금 부족할 수 있지만 있는 반면에 이거죠. 있는 반면에 이 범세계적인 네트워크 tie는요, 종종 뭐로 이끈다? 화이트하우스까지 이끌기도 한다. 그러니까 이거는 얇고 긴 거고 얘네들은 두껍고 짧은 거죠. 그죠? 그렇게 이제 비교를 잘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 지문에서는 어법은 진짜 별로 없어요. 예, 어법은 없고 어휘가 좀 중요해 보이는데 뭐 lie in 이런 거, containment 이런 단어, for이 여기서 이제 계속해서 because의 뜻으로 쓰였고 solidarity, tie 뭐 이런 거, 어법은 요거 하나 있네요. 요런 거, 요런 거. 예. 단어 opposite 이런 단어들이 내용상 중요하고 연결사도 보시면은 <clears throat> 여기 but 있죠? 그다음에 in contrast, thus 있으니까 얘는 삽입이나 순서 같은 거 내기가 딱 좋은 지문이에요. 예, 그러니까 순서를 잘 기억하시는 게 좋겠고 내용 결국에는 local 네트워크와 cosmopolitan, 그 범세계적인 네트워크의 차이를 비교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이해가죠? 네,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고 16강 게이트웨이 수업은 마무리하겠습니다.